타요 타요. 오늘 마지막 날에도 윤이랑 놀아줘서 고마웠어. 언젠가 다시 놀 수 있으면 좋겠다. 많은 추억을 만들어버렸다. <laughs> 여름이었다. 윤이.
그럼 요리는 갈게.
윤이 잘 가. 우리 또 만나.
타요 타요 안녕.
안녕, 잘 가, 윤이. 재밌었다, 여러분들. 타요 윤이 이테이크투 회사 신작 게임 합방.
얘네 이름이 뭐예요?
이름이 타요 타요야? 감동인걸? 아, 근데 좀 감동인데? 개구리 이름 타요 타요 해준 거? 버스는 아닐 거 아니야! 어? <laughs> 여기 들어가 있는 게, 야, 왜 이렇게 압박감이, 여러분들 한 10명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
왔어?
유리 오랜만이야. 유리 나왔어.
그래?
<laughs> 오늘은 뭐지? 뭘 잘못했을까 내가?
야, 난 평소대로인데?
콘서트. 아, 그래? 원래 화가 많구나. <laughs> 오늘 뭐 안 좋은 일 있었어? 오늘 일찍 일어나지 않았어?
아니?
일단 사과하자.
어? 미안? 응.
왜 미안한데?
혹시 지금 윤희가 아니라 챗 GPT로 통한 이야기하는 중인가요? 여러분들? 사람이 아닌 것 같은. 야, 엄마! 너 윤희 아니지? 야, 이 새끼야! 너 누구야?
뭐라고요?
아, 미안해. 오늘 되게 까칠하네.
아니? 내가 불편해?
가오 빼라. <laughs> 아, 근데 이대로면은 하루 종일 잡아먹힐 수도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가면 벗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나도 못 참아. 나 여기서는 마크에서 약 놀 때나 내가 너가 쥐 잡듯이 잡았지. 나 그 정도 아니라고!
<laughs>
<laughs> 아, 근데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. 그때 내가 아니야! 그때 너가 이제 쥐 잡듯이 잡았, 어? 나 몸무게만 106kg야, 윤희.
키는?
나이가 곧 40이야! 어?
<laughs>
우리 아들뻘보다 어린애한테 나 언제까지 이렇게, 어? 나 이렇게 해야 돼. 아, 미안해.
나도 4살인데 왜 좀 착하게 해줄 수도 있...
왜 작년에도 4살이고 왜 지금도 4살이야? 우리 아들은 작년에 6살이고 지금 7살인데.
나 사람 아니야. <laughs> 나도 영원한 4살이거든.
나는 지금 나이가 35이야, 윤희. 어? 너 거기 거 취직에는 그 따연이, 록삼 이런 애들의 나이가 똑같다고. 나도 쥐 잡듯이 잡지 말라고. 나도 <laughs> 존중해. 너 오늘 나 존중해. 안 되겠어. 오늘 존중 안 하기만 해. 오늘 너 나 존중해야 돼. 알겠지? 아니 윤희, 나 유튜브에 그거 검색했는데 그거 한 번도 안 했어.
아니면
함바그, 햄버그, 햄부르크 한 번도 안 했더라?
아, 저거 셔츠로 만들려고 했는데 스포 뭐야?
<laughs> 아, 미안해.
아, 스포를 진짜
혹시 한 번만 해주세요. 근데 이제 막 올리려고 하면 그거 철 지나서 약간 감다뒤긴 해.
뭐야? 뭐 맘대로 스포를 해놓고 햄부기 햄버거 햄버거 햄복스 스닥스 함부쿠르 햄부카 우카 햄비기 햄버거, 햄부가티, 햄부기 온앤 오르를 가져오노라.
실망이야. 생각보다 잘해서.
근데 왜 웃었어?
귀엽잖아.
그럼 타요타도 한번 하자.
나는 잘하지.
나한테만 시키지 말고.
햄부기, 햄부기, 햄버거, <laughs> 햄북스탁스, 함부르크, 햄부가우가, 햄비기, 햄부거, 햄부가티, 햄부기, 온앤온을 차려오거라. <laughs> 맞잖아요, 여러분들. 아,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. 반년이 넘었어. 아, 반년인가, 이제?
와, 달라진 게 없어?
나는 건강이 더 안 좋아졌어. <laughs> 뚱땡이라.
<laughs>
아, 나 근데 나 이제 진짜 살 뺄 거야.
나는 반대로 살을 엄청 빠졌는데.
어, 진짜? 어?
윤희 지금 44kg.
근데 4살 치고는 좀 나가네?
키가 좀 커가지고 150 정도 있어가지고.
190 아닌 것 같던데. 콘서트 때 보니까 한 140 돼 보이던데? 머리가 한 70cm 정도 되고.
아니야, 어디서 그 멀리서 봤잖아, 멀리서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다이어트는 오히려 커졌구나. 근데 거진 것도 건강한 증거 아니야? 밥을 잘 먹고 있다는 거잖아.
잠깐만, 그 정도면 건강한 거 아니야? 밥을 잘 먹고 있잖아 라고 한 거 맞지?
어, 그치?
봐봐, 여러분들 난 다 알아들어요. 난 다 알아들어.
<laughs> 어, 다이어트 그거는 했어? 그 게트워크?
어떤 거? 나 게트워크 했는데 끝까지 못 깼어. 사람들이 자꾸 윤희는 11시간만 했겠는데 하면서 긁어가지고 끝까지 도전했는데 13시간도 해도 못 깨가지고 나 포기했어.
어? 13시간 했는데? 오늘은 내가 덧남인데 여러분?
이제 슬슬 시작할까? 재밌겠다.
나 한국어
이것도 게임 또 엄청 잘 나왔다 그래가지고. 아, 일단 설정은 내가 알려줄게. 음성 언어는 이제 맞게 바꾸면 돼.
일본어로 해야지.
나도 일본어로 해야겠다.
어차피 영어 못 알아들으지 않나?
아니야, 나 영어 잘해.
진짜?
아니?
<laughs> 이상한 고집불을 부르지 마. 나 요즘 고집이라는 한국어 배웠어.
아, 고집을 지금, 아, 이제 배웠구나.
응, 동고집도 배웠어.
<laughs> 이제 시작해도 될까, 윤희?
시작해도 돼요. 와, 다이어트가 가지고 오는 게 얼마나 재밌을까?
제발 재밌어라. 제발!
<laughs> 와.
주도권 뺏기고 싶지 않아! 아, 이렇게 화면 나눠줘서. 잠깐만.
오, 더블 점프 된다.
같이 가!
점프.
윤희 같이 가야 돼!
오, 언제 와?
윤희 잘하네? 아!
<laughs>
무슨 일 있었나? 나 선천적인, 아!
아, 멀어서 뭐해?
잠시만. 금방 갈게.
개못해!
잠깐, 아, 나 왔어.
<laughs> 이거를 준 거?
나 다 왔어.
와. 오호!
거의 다 왔다.
와하! 여기 대박 뭐야? 타요테 언제 와? 오호!
다 왔어. 호호.
윤이 어디 있게?
실례해둬야겠다. 윤희 어딨지?
어디 있을까요?
<laughs> 어디 있을까?
여기였습니다!
<laughs> 쉽지 않네. 여기 가볼까?
<laughs>
<laughs> 어떡해.
와우. 하시대!
하시대! 디게라이데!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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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어떡해! 어떡해! 유니 나 두고 가! 나는 여기 두고 가! 어라?
아, 나도. 이게 뭔 느낌인지 알겠어, 이제.
어? 나 두고 가?
아, 미안해. <laughs> 뭐지?
다시? 쉽지 않음? 안 돼!
나 죽었어.
괜찮아, 내가 살아있어.
파이팅!
이젠 죽었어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! 올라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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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서! 점프, 점프, 점프!
그 다음에 대시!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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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!
점프!
오호!
오, 재밌다.
드디어!
私だってあんな馬鹿げた巨人にまた会いたくない。
그니까 저 젖꼭지 지리더라.
뭐라고?
괴물을 젖꼭지 존나 커.
괴물 젖꼭지 안 보였는데?
왜 핑크긴 했어.
<laughs> 아, 나 미치겠다, 내가.
<laughs>
와, 너 내 귀 의심했어. 뭐야, 방금.
뭐야? 거미 생겼어.
우와.
나는? 나는 왜 거미 없어?
윤이 약해서 게임 못하니까. 젖꼭지 같은 이상한 거 보니까 막.
뭐야? 아니 누구나 있잖아 젖꼭지는.
그만, 나도 얘기 안 꺼낼게. 미안해. 미안.
<laughs> 아 근데 거미 좀 더 멋있긴 하네 이거.
부럽지?
나도 뭐.
흐짜! 흑! 핫! 앗! 아, 나 그만해요.
하였다! 씨! 씨!
아니, 미안해.
씨!
안 돼! 나 죽어! 잘못했어. 아, 나 몸이 빨개졌어. 아니. 이거를 돌려보자. 그거를 이제 잡고 돌려봐. 그렇지.
무거워.
<laughs> 아니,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아, 미안해. 아, 이거.
방해하지 마라.
<laughs> 알았어.
다시 해야 되지.
더 빨리, 더 빨리 돌려. 더 빨리! 느려! 다시 해.
니가 하던가!
<laughs> 봐, 욕하려고 그랬지.
무겁다고!
방금 욕하려고 그랬지, 나한테.
아니? 너가 하던가 이랬어!
<laughs> 이제 다른 이야기로 가나 보다. 근데 얘네 뭐 글을 많이 썼는데?
여기 스테이지 클리어인가 보네. 어? 돼지다!
나도 돼지 됐어. 둘 다 돼지 됐어.
타요, 둘 다 타요인 줄.
<laughs> 내가 얼룩돼지야.
<laughs> 하하.
나 방귀 껴, 이렇게.
내가.
나 빵꾸 봐봐.
아, 냄새 뭐야!
<laughs>
타요 오늘은 뭐 먹었어?
나 오늘 짬뽕 먹었어. 짬뽕 냄새 많이 나? <laughs>
<laughs> 잠보 냄새 심한데? 어?
어?
안! 도라아스비 다이스키.
이걸 해야 되는 건가?
예! 오, 초콜릿 맛. 뇸뇸뇸뇸뇸뇸.
<laughs>
오, 이제 우리 제육구대는.
윤희 삼겹살은 먹어? 제 삼겹살 데려가는 중이야.
きたかも。
윤희 제육볶음 돼.
오, 이제 우리 내가 삼겹살을 할래.
난 삼겹살 할래. 알겠어.
분댕이 뭐야? 엉덩이 귀여워.
오! 뭐지? 뭐야?
어떡해!
어떡해!
소세지 됐어!
잠깐만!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잠깐만!
뭐야, 소세지 됐어!
게임이 너무 잔인해.
<laughs>
아, 윤희 이거 요리 만드는 건가 봐. 구워야 되나 보다 우리. 아, 뜨거워!
뜨거워! 아이 뜨거워! 아이 뜨거워! 아 뜨거워!
<laughs>
아 색깔이 달라졌어! 내 핑크색구가!
나도 맛있게 갔어. 너무 잔인해. 잔인해.
<laughs>
운전해야 되나 본데?
나 운전 못하던데?
내가 할 것 같아 운전. 어떡해.
몬스터 헌터 할 수도.
꺼! 윤희 꺼! 옆에 기계!
뭐야?
참. 밀어! 밀어! 밀어서 잠금해제!
뭐야?
그 핸드폰을 밀어! 그 얼굴 스캔해!
안녕? 얼굴 스캔 중.
어?
유니야.
자, 상자 없을 시 건너뛰기.
상자가 뭐야? 오케이, 확인.
어?
아니래.
아니야!
소반자가 뭐야?
소방차!
소반자 이거구나.
소방차를 이제 빨간 차를 소방차라 그래. 빨간 차.
오케이, 확인.
어?
기린? 기린이 어디 있는데?
아, 잠깐만. 아, 나 오른쪽 같이 보면서 하려니까 믿을게 그냥.
<laughs> 오케이, 소반자는 가능.
어?
오케이, 됐고. 기린 뭐야? 기린.
기린, 지라프, 그 목이 긴 노란 색깔 동물. 그걸 기린이라 그래. 응.
이거, 이런 거. 오케이. 아, 들렸고.
어?
잠깐만, 나 18살 이상. 나 4살인데? 제가 동의 못해.
4살인데는. <laughs> 아니야, 동의해야 돼.
나 저거 동의 못해. 어떡해?
동의해야 돼. <laughs> 일단 게임은 여기까지 할까요? 이제? 한 절반쯤 온 것 같아서.
좋아요. 지금 주도권 뺏겼어. 지금 윤희가 가지고 있어. 오늘은 계속 윤희가 가지고 있긴 했어.
아니, 주도권.
솔직히 생각하면은.
아까 그냥 한 소리인데 되게 신경 쓰네.
당연하지. 뺏기는 순간 우리는 끝난 거야. 윤희가 이제 재밌게 못 누르잖아. 다이어트는 요즘 유튜브도 잘 되고 있어.
그러니까 로아 하고 나서부터, 근데 로아 하기 전에 그 윤희 덕이 엄청 커. 이건 진짜야. 연인이지.
오.
아, 이제는 이야기할 수 있다. 나 엄청 막 긴장하고 있었어가지고 태연님 도대체 윤희가 누구길래 왜 그렇게까지 긴장하면서 하시는 거예요? 라고 나 다 설명해줬거든.
<laughs>
<laughs>
근데 뭐 막 많이 구독부터 시작한 아루냐 생활?
근데 리액션 너무 해자다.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타요타요도 구독 리액션 좀 만들어볼까?
내가? <laughs>
구독부터 시작하는 타요 생활?
럭키침팬치님 구독 52개월 감사합니다.
아, 구독 감사합니다.
아!
<laughs>
지금 보냈다는 건 듣고 싶어서 보냈다는 건데.
아니야, 그 갱신이죠. 52개월 갱신이셔서.
스토리만 잘못 골라서 구독 선물을 못 들었대요. <laughs> 구독선 들러왔는데 어떡해.
스페셜 밑줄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.
구독량이라도 어떻게 해드려요? 저기 뭐, 난 아, 문가치님 구독량이.
<laughs>
<laughs> 고맙다냥!
문가칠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늘 너무 재밌었다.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. 제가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하고 그랬다, 게임 말고.
나도 타요타요 괴롭히는 약간 장면이 많아가지고 재밌었어.
아, 근데 좀 놀랬어. 그래도 게임 피지컬 되게 좋아.
헤어지기 전에 억바 들어갔고 그런 억바가 없어도 나는 타요타요 친구라고 생각해.
<laughs> 이게 나도 친구라고 생각해. 우리 또 볼 수 있는 거지?
그치? 볼 수 있어.
그치?
밤에도 놀아줄 거지?
아, 당연하지.
그치? 도망가면 안 된대.
<laughs> 도망가면 안 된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잘 자.
어, 잘 자.
재밌었어. 안녕.
안녕. 아, 재밌었다, 여러분들. 아, 뭐 끝나니까 아쉬우면서 아, 그래도 잘 끝났다. 그 악놀이 너무 또 감사한 게 또 악놀하고 이렇게 또 인연돼서 같이 게임할 일 뭐가 있겠습니까, 여러분들 사실. 아, 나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윤희 아빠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있길.